감성을 자극하는 RGB 테크, RGB 조명으로 나만의 공간을 재현하는 법. 여러분, 이제 독창적인 홍보의 세계로 뛰어들어 볼까요? 고보 프로젝터로 상점을 특별하게 바꿔보세요. 인상적이고 트렌디한 방법을 찾기 어렵다면 여기 답이 있습니다. 사용자 정의 고보 프로젝터 조명을 만나보세요. 독일제 LED 칩 덕분에 놀라운 밝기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매력적인 패턴과 또렷한 투사로 고객의 시선을 확 잡아끌어줍니다. 간편한 리모컨 조작으로 다양한 장소에서 홍보 효과를 극대화하세요. 사용자들은 쉽고 빠른 설치, 눈부신 밝기에 감탄했습니다. 특히 맞춤형 로고가 돋보여 매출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고 하네요. 야외에서도 눈에 띄는 홍보, 지금 고보 프로젝터로 시작해보세요. 차별화된 입구로 더 많은 고객을 맞이하세요. 혹시 비오는 날에도 촬영의 열정을 멈추지 못하는 당신이라면 PGYTECH Mantispod Z를 주목해보세요. 예측 불가능한 날씨와 환경으로 스트레스 받으셨나요? 그 고민은 이제 끝! 우리 제품은 방수 기능을 자랑하여 어떤 기후에서도 최고의 사진과 영상을 만들어냅니다. 게다가 다채로운 세 가지 변형 기능으로 비디오 브이로거와 액션 카메라 사용자분들께 새로운 촬영 차원을 제공합니다. 무겁고 번거로운 장비는 이제 안녕! 가벼운 알루미늄 소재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사용해보신 분들은 삼각대가 뛰어나고 다방향 조절이 가능하며 휴대가 편리하다고 극찬합니다. 지금 바로 PGYTECH Mantispod Z로 촬영의 자유를 누려보세요. 당신의 공간을 마치 영화관처럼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평범한 인테리어에 식상하셨나요? 복잡하고 골치 아픈 조명 설정에 지치셨나요? 스마트 LED 심포니 사운드 제어 픽업 조명이 그 모든 걱정을 날려드립니다. RGB 음악 리듬 앰비언트 램프를 통해 당신의 TV, 컴퓨터, 게임 데스크탑을 스타일리시하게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직관적인 앱으로 쉽고 빠르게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 이젠 침실에서도 극장의 감성을 만끽하세요. 이 제품을 써보신 분들은 인테리어가 한층 살아났다고 입을 모읍니다. 색다른 분위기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